안녕하십니까. 데이터 바우처 공급기업 주식회사 인피닉 전혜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기업의 개요, 데이터 서비스, 2019년도부터 현재까지 데이터 바우처 지원 사업 수행 사례, 마지막으로 서비스 단가표와 문의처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피닉의 기업 개요입니다. 2005년 설립된 주식회사 인피닉은 소프트웨어 품질관리 분야에서 20년간 노하우를 쌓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노하우를 기반으로 2016년도에 인공지능 데이터 가공 서비스를 런칭했습니다. 유럽과 베트남에 법인을 둬서 글로벌 시장 진출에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는데요. 국내외 약 260여 개의 선도기업들과 프로젝트 협력을 통해 10억 개 이상의 오브젝트 가공 처리를 하는 등 국내 최고, 최대의 기술력과 레퍼런스를 보유한 인공지능 솔루션 전문 기업입니다. 그리고 인피닉은 2020년 인공지능 알고리즘 기반의 가공 플랫폼인 마이크라우드를 런칭했습니다. 대량의 데이터를 빠른 시간에 고품질의 데이터 처리가 가능하도록 개발해서 운영 중인데요. 개인정보 비식별 서비스 웰아이디, 무인 매장 밀리 등의 인공지능 솔루션 개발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러한 인공지능 솔루션 개발의 노력에 대한 결과로 데이터 산업 분야의 장관 표창과 CES 2022 혁신상 수상 등으로 국내 인공지능 솔루션 선도기업의 면모를 하나씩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산업에 있어서 숙련된 개발자를 많이 확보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인공지능 개발에 필요한 학습용 데이터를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국내 많은 중소기업, 소상공인, 예비 창업자분들이 인공지능 개발 시장에 접근하기 어려운 다양한 문제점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데이터의 확보가 어렵거나 데이터가 있어도 학습용 데이터로 사용할 수 없는 형태의 경우가 대부분이며 필요한 형태로 재가공하거나 새로 dataset을 구축하다 보니 비용에 대한 부담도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약 33% 이상의 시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내 기업들의 데이터 구축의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공급기업 인피닉에서는 데이터 바우처 지원 사업을 통해 원하시는 맞춤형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공급기업 인피닉은 여러분이 필요로 하시는 고품질의 데이터를 제공하기 위해 데이터 수집에서 품질 검수까지 제공할 수 있는 원스톱 데이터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축한 고품질의 데이터는 자율주행, 스마트홈, 리테일, 산업 안전 등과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개발 중인 인공지능 개발에 사용됩니다. 두 번째로 데이터 서비스입니다.
저희 인피닉은 삼성전자, SKT, LG전자, 현대자동차, 현대모비스, 퀄컴 등 메이저 기업을 비롯해 다양한 인공지능 개발사에 학습용 데이터를 제공하는 국내 최대의 공급 기업입니다. 전 산업 분야의 데이터 수집 및 가공에 대한 서비스 제공이 가능한데요. 특히 최근 니즈가 많은 2D, 3D, 융합 데이터 처리와 데이터 labeling에 필요한 비식별 솔루션, 가공 플랫폼 등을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국내 대표 데이터 서비스 전문 기업입니다. 인피닉의 이러한 보유 강점을 통해 여러분이 필요로 하시는 다양한 형태의 고품질의 학습용 dataset을 빠르게 가공해서 제공해드릴 수 있습니다. 인피닉의 데이터 서비스 제공 범위는 음성, 영상 데이터 수집부터 고정밀 지도 구축 등 다양한 형태로 고객이 원하시는 최적의 맞춤형 데이터를 제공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데이터 서비스 분야에서 최적화된 맞춤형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해 인피닉은 자체적으로 5단계 안전검수 시스템을 통해 정확도 99.3% 이상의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동화 자동객체 감지 솔루션을 활용해 annotation 단계의 전처리 작업을 진행하고요. Human error를 최소화합니다. 리뷰와 inspection 그리고 OQC를 거쳐 고품질의 dataset을 확보하는 검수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 검수 시스템을 통한 고품질화 전략으로 인해 다수의 기업과 함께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데요. 대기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공데이터 개방 사업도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학습용 dataset을 구축하는 데 있어 좀 더 효율적인 방법에 대한 연구를 자체 연구소에서 약 50여 명의 연구원들과 지속적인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해당 특허 기술인 인공지능 기반의 자동 객체 감지 솔루션과 같은 기술은 자율주행 영상 데이터의 효율적인 수집과 인식률 향상에 도움을 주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당사에서 보유한 다양한 인공지능 기술 중 하나입니다. 마이크라우드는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제공할 수 있게 해주는 AI 기반의 가공 플랫폼입니다. 두 번의 클릭으로 모든 가공이 가능한 매직핀, 매직핏, 매직큐는 어려운 난이도의 작업물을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가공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인피닉만의 차별화된 데이터 서비스입니다. AI 모델 개발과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를 구축하기 위한 최적의 플랫폼이죠. 마이크라우드의 대표적인 자동객체 인식 기술인 매직핀과 매직핏의 작업 환경으로 일반적인 저작 도구로 가공하는 것보다 10배 이상 빠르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작업의 자동화로 높은 정확성과 신속함을 강점으로 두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인피닉의 역량으로는 이종 센서 간의 동기화를 구현하는 센서 퓨전 데이터 간 동기화 기술과 라이다의 포인트 클라우드 데이터를 직접 웹 작업 화면에서 가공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기술이 있는데요. 이 기술들은 현재 레벨 3 이상의 자율주행차 개발을 위해 매우 중요하고 또 인피닉의 노하우가 집약된 데이터 가공 기술입니다. 인피닉의 비식별 서비스는 객체인식 머신러닝 기반의 개인정보 가공 서비스인데요. 인공지능이 2D 이미지와 영상 데이터 안에 존재하는 사람의 안면 정보, 차량 번호판과 같은 개인정보를 스스로 식별해서 가공 처리하는 서비스입니다. 인피닉은 사업 초기부터 개인정보 보호에 매우 엄격한 기준을 세우고 업계를 선도해왔는데요. 그 일환으로 개인정보 보호에 관한 국제표준인 ISO 27001과 ISO 27701을 모두 획득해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인피닉은 이러한 다양한 기술적인 장점과 국제표준에 대한 이해도를 활용해서 본 사업의 성공적인 성과를 보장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은 데이터 바우처 지원 사업 수행 사례입니다. 저희 인피닉은 데이터 바우처 지원 사업 공급 기업으로 2019년부터 현재까지 3년 동안 42개의 수요 기업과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해 왔습니다. 주요 데이터 구축 분야는 자율주행에 사용되는 비전 인식 데이터와 3D 융합 데이터, 행동 인식 분야의 산업안전 데이터와 스포츠 사람 동작 데이터가 있으며, 보안관제에 사용되는 안면 인식 데이터와 문자 인식과 음성 인식 데이터와 같이 다양하고 AI 기술에 필요한 학습용 데이터를 구축했습니다. 이에 매년 저희 인피닉은 최우수 공급 기업으로 선정되는 등 본 사업 영역에서 대내외적으로 최고의 평가를 받고 있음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42개 수요 기업과 구축한 다양한 프로젝트에 대한 데이터 구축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축적된 경험과 학습용 데이터 가공 기술력을 바탕으로 약속드린 기간 내에 만족할 수 있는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데이터 바우처 지원 사업 외에도 2021년 12월까지 인피닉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서비스의 고도화에 집중하고 있으며 고객이 개발하고자 하는 인공지능 모델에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경험과 기술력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가공 서비스에 대한 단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에서 보여드리는 서비스 단가표는 참고 자료입니다. 모든 프로젝트가 난이도가 다르기 때문에 지금까지 진행해온 사업들을 기준으로 어느 정도 단가는 구성되어 있지만 고객의 요구사항에 맞는 프로젝트를 샘플로 수행해보고 실제 작업자들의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지 시뮬레이션을 통해 비교적 정교한 비용이 산정되게 됩니다.
이렇게 작업에 사용되는 비용이 약 70% 정도 차지하고요. 나머지는 프로젝트 매니저 인건비와 플랫폼 수수료 등으로 구성됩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바우처 지원 사업과 관련한 문의사항은 저희 담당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바우처 사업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드리고 맞춤형 데이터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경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며 인피닉은 앞으로도 고객 여러분과 함께 성공할 수 있도록 최고의 데이터 서비스 공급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